안녕하세요. 키스톤 코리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지갑 복구와 MFP 확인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키스톤과 소프트월렛을 연동했을 때 QR이 정상적으로 인식되지 않는 오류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금 보신 오류는 대부분 passphrase를 설정했을 때 발생합니다. Passphrase는 쉽게 설명해 오직 나만 아는 또 다른 지갑을 만드는 기능인데요. Passphrase를 설정하게 되면 완전히 다른 지갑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소프트월렛과 연동한 지갑이 passphrase를 설정한 지갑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이 두 지갑이 같은 지갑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첫째는 주소, 두 번째는 MFP. 이 두 가지를 확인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빠르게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블루월렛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스톤과 블루월렛을 연동해 줄 건데요. 다른 소프트월렛을 연동할 때도 지금과 같이 연동하시면 됩니다. 블루월렛에서 QR을 읽어볼게요. 연동했을 때 송금하는 곳이 안 보이는 분들은 이 영상과 같이 연동하시면 완벽히 보이실 거예요. 이제 두 지갑이 같은 지갑인지 비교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각각 주소를 띄운 뒤 비교해 볼게요. 0번째 주소를 제외하고도 나머지 주소가 동일하네요. 다음으로 MFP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키스톤에서 확인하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 보셨으니 아시겠죠? 블루월렛 화면에서 주목. 마스터 지문 밑에 보기를 눌러보시면 숫자와 영문이 섞인 값이 보입니다. 이제 키스톤과 블루월렛의 MFP를 비교해볼까요? 정확히 일치합니다. 보통 고객님들이 이 상태에서 키스톤이나 블루월렛으로 자산을 받은 뒤 그 후에 passphrase를 설정하시는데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금 바로 키스톤에서 passphrase를 설정해 볼게요.
Passphrase를 설정한 상태에서 MFP와 주소를 비교해 볼게요. 어라? 모든 값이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Passphrase를 설정하면서 새로운 지갑이 생성되었어요. 이제 왜 이런 오류가 생기는지 이해되시죠? 앞으로는 QR 인식 오류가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주소와 MFP를 비교해 본 뒤 두 지갑이 동일한 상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